안녕하세요. 이런 다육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키핑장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분갈이도 했고 이제 하엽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요. 그리고 기존에 아팠던 아이들도 어느 정도 정리가 돼가지고 두루두루 살피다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정말 화분에 맞지 않는 사이즈 아이들이 있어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를 해줄까 싶기도 하고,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이쪽 아이는 좀 아파요. 아파가지고 지금 새꾸가 나오고 있고요. 이쪽에 아이도 색깔이 너무 오묘해가지고 이 아이가 아픈 건지, 저는 요즘 이쁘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이 아이가 아파하고 시들시들하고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 한번 뿌리 상태도 보고 이 아이 줄기 혹시나 뿌리가 안 좋으면 줄기도 어떤가 확인을 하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 아이들은 언제 분갈이 했냐면요. 이 아이가 아마빌레 딸이 어버이날 선물로 사준 건데요. 5월 21일 날 분갈이를 했대요. 우리 큰아이가 사준 아이고요. 그리고 이 장미 원령 같은 경우는 재작년이네요. 22년 2월 4일 날 분갈이를 했어요. 그리고 이 아우렌시스 같은 경우는 날짜가 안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제가 베란다 생활할 때 분갈이 했던 아이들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들 분을 좀 바꿔주고 건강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이제 상태를 보고서 괜찮으면 조금 더 작은 화분에다가, 이 화분은요, 여주분이에요. 여주분인데 수입분은 아니고요. 그냥 국산 화분이에요. 저렴하게 가성비 짱인 다육이죠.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. 할인 특가로요. 그리고 이 아이들 일단 상태를 보려면 뿌리를 털어야 되겠죠. 뿌리를 털려면 소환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장미 원령부터 해볼게요. 장미 원령부터 이 아이 차근차근 아이들 상태를 보고요. 괜찮으면 이제 흙갈이만 해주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분갈이나 뭐 이런 거를 해줘야 되겠죠. 헉, 이게 22년 2월 4일 날, 그러면 딱 2년 됐죠. 2년 동안 이 화분에서 살았는데요. 와, 뿌리 봐. 뿌리가 꽉 찼어요. 안 그래도 분갈이는 해줘야 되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이때 당시 제가 한창 이탈리아 볼에 심취해가지고 배수층을 이제 이탈리아 볼로 썼던 시기예요. 그래가지고 <gasps> 우와, 진짜 이 아이는 서로 분리를 했구나. 한 몸이었는데. 자, 우선 그러면 뿌리 정리부터 하자. 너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세 개 갖고 심어주고 싶은데 우선 깍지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너무 하엽을 제거한다고 했는데도 안 되는 아이들, 안 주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뜯겨요. 뜯겨갖고 어떻게 할 수가 <laughs> 없어요. 근데 이 아이 역시도 하엽을 잘 내주는 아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뜯겨 있겠죠? 그러면 이런 아이 사이에 깍지가 잘 생기는데 깍지도 진짜 신경 써야 되는데 이런 아이들은 한번 보자. 지금 저렇게 왜 저렇게 사이렌 소리가 나는지. 저희 키핑장이 위치가요, 큰 대로변 바로 옆에 지어져 있어 가지고 좀 이런 시끄러운 소리가 나요. 이게 아마 사이렌이 그 도로 정비 사업을 한다고 조심하라고 경광등하고 같이 울리는 소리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아직 그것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와, 이 하엽은 진짜 오래된 건데? 그래, 하엽을 떼어주는데 잘 안 내주는 애야. 그래서 이 아이를 좀 힘겹게 그래, 뜯자. 영원한 군생은 없다더만. <laughs> 일단 뜯어가지고 이 아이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좀 깨끗하게 좀 떨어지면 좋겠는데 이 아이가 그렇지가 못했어요. 우와, 빗소리도 오고. <laughs> 아니 요즘 왜 이렇게 하늘이 구멍이 났느니. 이 비는요 뭐 봄비래요. 입춘이 지났으니까요. 2월 4일이 입춘이었으니까 깍지가 목대는 괜찮은데 깍지는 아닌 것 같고, 우선 뿌리는 좀 잘라줄 때까지 다 잘라주자. 입춘이 지나가지고 이 비가 봄비래요. 그래서 이 봄비를 맞고 이제 모든 식물들이 이제 잠에서, 겨울잠에서 깨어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요. 그래도 비가 한 이틀 연장 오니까 마음도 꿀꿀해지고 우울해지고 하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여러분 열심히 이겨냅시다. <laughs> 근데 상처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깍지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너무 오래 분갈이를 안 해줘가지고 이 아이가 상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 분가한 요 녀석 분가를 해가지고, 와, 빗소리 이 비소리를 따다다다다다 소리, 빗소리를 들으면요, 왠지 찌짐 먹고 싶지 않아요? 부침개. 우리 동네는 찌짐이라 하는데 표준어는 부침개라 하겠죠? 그래서 오늘 저녁엔 집에 가서 부침개를 한번 꺼먹을까 싶기도 하고, 이 소리가 어쩔 때는 제가 되게 무서울 때도 느껴졌는데요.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정감 있는 소리잖아요. 그죠? 자연의 소리. 아우, 작년에 저희 아파트에서 <laughs> 빗소리를, 아니, 영상을 찍으려다가 장마 때였죠. 빗소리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식겁한 그런 상황이 <laughs> 있었던 거 기억하실라나요? 자, 우선 이 흙은 버려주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장미 원령은 따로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요 아이, 이 아이가 아마빌레, 저희 딸내미가 어버이날 선물로 사준 건데, 아우, 흙은 잠깐만, 요거를 이때는 작년에는 또 배수도리로 했네요. 배수도리하고 제가 뿌리가 다 상했어요. 그럼 얘가 건강이 안 좋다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한번 보자. 그래, 왠지 네가 뿌리가 완전 밑에서 안 오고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나는 걸 보면 이 아이 뿌리 상태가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, 그렇지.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너 색깔이 이렇게 변했지, 그지? 원래 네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닌 것 같아. 나 아파요 하고서 얼굴에 딱 써줬는데 그것도 못 알아듣고. 봐. 이거 <laughs> 썩었어요. 보이시죠, 여러분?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? 너무 썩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어떻게 가위로 좀 잘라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리를 이렇게 냈나? 이 옆에서 지금 뿌리가 냈잖아요. 그죠? 이 뿌리가 어떻게든지 살아보겠다는 희망으로 하는데 그쪽에도 또 바이러스를 먹었어요. 그러면 계속 잘라주겠습니다. 저는 멀쩡할 때까지. 그래, 어쩐지 얼굴이 좀 이상하더라. 네 얼굴이 이 얼굴이 아니었잖아. 아우, 왜 이렇게 안 떨어지니? 그래, 미안해. 사인을 주는데도 못 알아듣는 주인이 있으니 고생이 많았다, 야. 그래, 한 번 더 자를까? 입장을 좀 떼어갖고 얼굴 모양을 너무 안 이쁘게는 하면 안 될 것 같고, 그래, 요렇게 해갖고 좀 잘라줄 때까지 어우, 완전 다 갔는데요? 헉! 못 구하겠어요, 잘하면. <laughs> 와, 이건 아니잖니? 어머, 진짜 완전 갔네? 칼 좀 소환을 해가지고 칼로 잘라보자. 이제는 가위보다는 칼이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아픈 애 자른다고요. 빗소리가 더 거세졌어요. 그래, 넌 아팠던 거야. 얼굴이 이렇게 너무 예쁘면 아픈 거지. 좀 더 잘라서. 아, 이것도 불안불안한데. <laughs> 조금만 한 번만 더 잘라볼까? 아, 됐어요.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짠! 깨끗하죠? 깨끗하면 여기에다가 제가 이런 다육이가 제일 잘하는 거, 여기에다가 마텐카소라고 뿌리 밝은제 있잖아요. 이거를 한번 축축 쳐줄게요. 이따가 뿌리 밝은제 이렇게 해줘서 이 아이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아이는 좀 살 것 같아요. <gasps> 헉, 자르길 잘했다. 우리 딸내미가 해준 건데 이거는 좀 아무리 봐도 여기 자구가 새꾸가 났거든요. 어떻게든지 살아보겠다고 새꾸가 났는데 이 아이들은 NG예요. 못 건진다고 해야 되나? 못 살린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렇게 되고요. 그러면 아마빌레 다음에 이 아이. 아, 이 아이 이름이 톡시판키라고 이게 아우렌시스라 하기도 하고 이게 정확한 이름표가 지금 실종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이 아이 셋 아이 중에서 제일 오래된 아이 같아요. 왜냐하면 배수층을 제가 마사로 썼잖아요. 마사는 제가 집에 아파트 베란다에서 다육생활을 할 때 썼던 아이예요. 헉, 얘도 뿌리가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? 얘네들 왜 이러지? 그래, 왜 이러기는 관리해주면 되지, 그죠? 이렇게 우선 하엽부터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. 이 와중에 자구들도 나왔어요. <laughs> 그러면 이 아이는 어떻게든지 살려보여야 된다는 자구들 때문이라도 살려야 되겠죠? 와, 빗소리에 제 목소리가 다 묻힐 것 같아요. 그죠, 여러분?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? 그러면 요만큼 잘라볼게요. 아, 요 안에 바이러스 먹었네요. 그럼 더 자르죠 뭐. 그래도 요 안에 먹었네요. 그럼 더 잘라요. 계속 잘라볼게요. 그러다 보면은, 자르다 보면은 괜찮아지는 자리가 나오겠죠. 그 자리는 근데 계속 어떡하지? 아, 이 아이도 못 살릴 것 같아요.
이렇게 검은, 요쪽에 검은 선이 있잖아요. 검은 점이 있는 거, 이거는 바이러스 먹은 거거든요. 아깝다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냥 잘라야 돼요. 와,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깨끗하죠? 잘 보이나? 지금 <laughs> 비가 와가지고 목소리도 빗소리에 묻히고 다 이제 날씨가 흐리니까 영상도 또 어두컴컴해지고 그러네요. 그래, 이런 아이는 이렇게 해서 요렇게 케어를 해주는 거지. 그러면서 이 옆에 있는 하엽은 이제 깨끗하게 정리를 할게요. 그러면 이 화분들이 지금 다 커요. 다 크면 좀 작은 분으로 제가 식재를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조그만 애기들 있는 거 안 떨어지게 조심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. 됐다. 요 정도면 깨끗하게 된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은 조그만 여기 새꾸 <laughs> 새꾸 새꾸 이 아이도 해서 콩콩콩 콩콩콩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할게요. 그러면 화분이 너무 크겠죠, 얘네들한테는. 그러면 작은 화분으로 찾아올게요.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이 아이들은 이 아이 토다원인가? 토다원 신발 이렇게 세트분에다가 세트 세트로 이렇게 심어주고요. 이 아이는 제가 큰 화분에다가 그냥 요 주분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은 아우렌시스 톡시파? 이 아이 먼저 심어주겠습니다. 우선 이 아이는 쪼꼬미 분이잖아요. 그래서 배수층을 조금만 할 거예요. 배수층을 그래도 저는 중립마사로 조금만 해주고요. 그리고 이 아이 역시도 같이 빨리 심기 좋으려고, 빨리 심으려고 이 아이를 이렇게 미리 같이 만들어 놓을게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배합토를 넣겠죠? 배합토를 좀 넣고, 잠깐만요. 이렇게 배합토를 좀 넣어놓고, 저는 이거 꽉 채울 거예요. 꽉 채워가지고 그냥 꾹 이렇게 묻어주는 식으로 키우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여기다가 꾹꾹꾹 눌러주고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마사토를 올려가지고 그대로 그냥 얹어줄 거예요. 꽃꽂이도 아니고요. 그냥 얹어주는, 안 치는 거라 그러죠? <laughs> 안 쳐가지고 그냥 식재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테두리에다가 마무리 마사토를 좀 올릴게요. 가운데는 이제 다육이가 들어가야 될 공간을 만들어 주고요. 이 아이들이 지금 현재 다 뿌리를 제거한 상태이기 때문에 딴 거는 굳이 할 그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 눌러주고요. 이 아이는 또 이 옆에다가 살짝 넣어주면 되겠죠? 같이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뭐든지 그 아이한테서 나온 거는 같이 함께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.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래서 떨어뜨린 것도 예전에는 한 번씩 해봤는데요. 떨어뜨린 거 굳이 그렇게 좋다는 느낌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 아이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모아줄게요. 그리고 마사토를 좀 정리를 해줄게요. 마사토를 좀 정리 좀 해주고 그러면 되겠죠. 그리고 그 옆에 아마빌레는 그냥 꾹 눌러줄게요. 확실히 얼굴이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은 좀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고요? 아프니까 뿌리가 이상하면 죽을 때, 다육이 같은 경우는 죽을 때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갑자기 얼굴이 예뻐졌다 그러면 한 번쯤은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. 근데 다 그렇진 않아요. 근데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. 제가 키웠던 다육이들은 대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육이가 다 그렇다고 얘기는 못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콩분이라서 지지대를 해줄 수 있는 아이가 별로 없네요. 그래서 이렇게 별꽂이로 그냥 이렇게 꾹 눌러줄게요. 그러면 움직이지만 않게 고정만 해주는 의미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거 어떻게 없으면 어떡해요? 이거 없으면 또 다른 걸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다 지지했고, 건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해줘야 되겠다. 떨어지면 어떡해. 내가 열심히 해줬는데 마음에 안 들었니? 그래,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별보다는 동물원이 더 잘 잡히는데. 그러면 동물로 그냥 꾹 찔러줄까? 그래, 요렇게 찔러주면 되겠다. 굳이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고 동물로 이렇게 꾹 눌러주면 되겠구나. 입장 어차피 마를 아이고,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로 그냥 눌러주면 되겠구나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턱시판 아우렌시스라 했는데요. 이 아이가 아우렌시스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저희 딸내미가 해준 거 아마빌레, 이건 정확하게 맞아요. 왜냐면 저희 딸내미하고 신랑이 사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름표가 있었던 거라서 이 아이는 정확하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꾹 눌러주고 고정시켜주고, 그러면 아마빌레 이름표 딱 꽂아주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아이, 이 아이 이 아이가 정말 예쁘게 심어주고 싶다. 장미월령. <laughs> 제 욕심인가요? 근데 다육이 식재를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이왕이면 이쁘게, 그리고 한참 볼 수 있게끔 뿌리가 튼실하게 잘 내릴 수 있게끔 잘 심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다 누구나 갖고 있는 거 아닐까요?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꾹꾹이를 좀 해줘야 되겠지. 한 번씩 분갈이를 하다가 연장 찾기가 바빠요. 배수도리는 왜 여기 들어가 있지? 그래가지고 한 번씩 저 혼자서 막 웃을 때가 있어요. 빵 터질 때가 있어요. 분갈이 하다가. 왜냐면요, 연장 찾느라 바빠서요. <laughs> 분갈이를 제대로 못할 때가 너무 많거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해줄까? 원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해줘야 되겠다. 약간 사선으로. 저는 이렇게 된 거는 사선으로 하는 게 참 이쁘더라고요. 제 나름대로 분갈이 하는 거는요, 사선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전 사선으로 분갈이를 잘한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밀어주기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얼굴 조금만 들어주고, 그래서 넣어야지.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. 여기서 정말 건강하게 자라주렴. 전에 화분처럼. 그때 당시 이 장미 원령이요, 이렇게 3두짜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좀 두수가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무너지고 그래서 아파가지고 제가 다 뜯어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흙을 좀 밀어 넣어 줄게요. 이렇게 하고 좀 더 좀 밀어 넣어 주면서 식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됐다. 이렇게 하면 꽉 차는 화분. 저는 요즘 이게 아까 보여드렸듯이 화분에 조금 여유가 있는 거, 예전에는 좀 큰 욕심 담아서 좀 컸으면 좋겠다고 정말 1대1이 아닌 2대1에 좀 넓은 큰 화분, 욕망 듬뿍 담은 분갈이를 했었는데요. 요즘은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꽉 찬 거, 그나마 1.5배 좀 조금의 여유가 있는 이런 화분 분갈이를 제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사토로 복토를 해줄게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마사토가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굳이 안 해줘도 돼요, 이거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습관적으로 하는 거죠, 습관적으로.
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됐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네요. <laughs> 와, 이 아이들 정말 아파가지고 다른 화분에다가 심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해서 그래도 이렇게 이쁜 쌍둥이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이 아이들 좀 안 아팠으면 그냥 그대로 뿌리만 정리해가지고 다른 화분에다 심어줬을 건데 이 아이들이 아프는 바람에 정말 진짜 작은 화분으로 식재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아픈 아이들, 그리고 뿌리가 화분에서 크는 게 좀 이상한 아이들 제가 뽑아가지고 또 뿌리도 확인하고 목대도 확인해가지고 그래갖고 아픈 아이들 케어해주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키핑장 한번 둘러보시고요. 좀 이상하다 싶은 아이들 한 번씩 손을 봐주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요즘 비 많이 와요. 항상 우산을 준비해서 다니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